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십이 화 반응입니다. 먼저 국내 시청률을 알아보겠습니다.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사 일 방송된 우영우 십이 화는 시청률 십사 점 구 퍼센트 기록했습니다. 폭발적인 시청률 상승을 이어가다 잠시 숨 고르기를 하는 모양입니다. 같은 날 방송된 티비엔 아다마스는 삼 점 일 퍼센트, 케이비에스 이 징크스의 연인은 삼 퍼센트의 시청률인 것을 보면 요즘 시대에 십 퍼센트 넘는 시청률은 굉장히 희귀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다음은 십이 화 일본 반응입니다. 함께 보시죠. 이야, 괴롭다. 불임치료와 일의 양립이 힘들었던 게 생각나. 돈도 들고 말야. 십이 일 십이 화 주말에 보려고 했는데 역시나 참지 못하겠어. 오늘 밤은 십일 화만으로 참아. 이번에도 이준호는 상큼하고 배려심 있고 멋있었어요. 벌써 다음 주가 기다려진다. 준호네 집에 가는 건가? 그리고 정 변호사님 괜찮아요? 지금 피를 토한다고? 진짜라면 앞으로 사화 만에 떡밥을 회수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진짜 아니지? 사귀는 사람은 없다고 그랬는데. 그놈은 도둑이야. 아빠, 마음은 알지만 뺏은 건 영우 쪽이야. 준호, 데이트 재미없어. 크크 최고. 멸종되지 않았으면 좋겠어. 류 변호사의 에피소드는 훈훈한 느낌. 십이 화, 회차에 따라 완성도의 불균형이 있지만 이번에는 반등한 느낌. 너무 좋았어. 구십 분짜리 영화에서 보고 싶었던 느낌. 가부장제를 구현하는 기업, 노골적인 혹은 교묘한 여성차별, 분단되는 여성들, 연대하는 여성들. 울었다. 하지만 굉장히 신경 쓰이는 결말이었습니다. 사내 연애로 결혼하면 암묵적으로 여성이 퇴직해야 한다는 것, 과거에 실제로 있었구나. 부모도 기뻐하지 않아요. 아들이 집에 있고 며느리가 밖에서 일하다니 어떤 시대 사람. 손을 잡기가 서툰 우영우라도 유리 너머라면 손을 잡을 수 있다. 보통이라도 두근거리는 장면이 손을 잡는 게 서툴다는 설정으로 더 두근거리는 장면이 되어서 심장이 떨렸어요. 두 사람의 기쁜 얼굴이 최고로 귀엽다. 아까까지 선잠을 잤기 때문에 우영우 제십이 화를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응, 이번 화 평범하지 않아? 키으 사내 결혼하면 한쪽이 퇴직해야 하고 게다가 아내가 퇴직하지 않으면 남편을 무급휴직시킨다고? 십이 화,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이기는 것이 아니라 지지 않는 것. 그리고 누군가를 위해 길을 터주는 것. 이것을 실감할 수 있는 것만으로 태어나길 잘했다고 생각된다. 와, 영화 증인의 느낌이 난다. 두 작품 모두 문지원 작가이니 당연하다고 하면 당연하다. 자, 벌써 이 주가 되어버렸다. 어렴풋이 보이기 시작한 것 같기도 한데 어떤 결말을 맞이할 것인가. 기대된다. 영우가 택시 광고를 보고 싶다고 하니까 다른 사람의 의견을 무시하고 차를 내던지는 준호가 너무 멋있는데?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너무 재미있어서 잘 수가 없다. 착한 상사 정 변호사가 회사의 방침을 거역하지 못하고 스트레스에 내장이 파열되고 있어. 무한히 다정해 보이는 준호가 영우의 요청에 폭주하는 것도 사실 그녀와의 데이트에 불만을 쌓아두고 있는 것과 관련이 있을 것 같다. 여성들의 시원함과 비교해서 남자는 괴로워 같은 회차였다. 좋아하는 연예인이 우영우 보기 시작했다고 하니까 나도 볼래. 이미 빠져있는 것 같아. 결국 양쯔강 돌고래 이야기를 들어주는 다정한 수연, 두 사람이 사복으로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은 신선합니다. 그리고 영우의 옷이 귀엽다. 항간의 화제인 우 to the 영 to the 우. 그거 보기 시작했어. 영우가 너무 귀여워. 무브 투 헤븐이나 굿닥터 같은 자폐증 주인공의 이해심 많은 친구, 동료 캐릭터 좋아해. 내가 본 드라마, 겨울연가 커피프린스 일 호점 이태원 클래스 우영우. 정말 재밌어. 리갈하이에서 이 드라마 예산이 있다면 세계적으로 유행할 텐데 하고 생각했었어. 넷플릭스에서 방송 중인데 꽤 좋아서 빠져있어. 내용도 훌륭해. 넷플릭스 가입한 사람들은 다 봤으면 좋겠어.